뇌를 사용하지 않는 운동은 노동이다. 1. ZONE2러닝 다이어트 PART 1. 효과적인 러닝 및 운동 방법. 1. ZONE2러닝 다이어트. 최대 심박수 계산. 공식 최대 심박수 229. 예를 들어 30세인 경우 HOmax 220, 30, 190 bpm. 2. 심박수 영역 계산. 각 영역의 심박수 범위는 최대 심박수의 비율을 곱하여 계산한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비율이 사용된다. 1존 2 Rmax 0.50, HOmax 0.60, 2존 2 HOmax 0.60, HOmax 0.70, 3존 3 HOmax 0.70, HOmax 0.80, 4존 4 HOmax 0.80, HOmax 0.90, 5 존 5 HOmax 0.90, HOmax 1.00. 예시 30세의 경우 HOmax 190 bpm, 1존 1 95 114 bpm, 2존 2 114 133 bpm, 3존 3 133 152 bpm, 4존 4 152 171 bpm, 5 존 5 171 190 bpm. 3. 훈련 방법. 초보자 2, 3 영역의 심박수를 유지하면서 조깅 및 러닝을 하여 마일리지를 쌓는 것이 좋다. 이때 속도보다는 거리와 시간을 중시해야 한다. 중급자 이상 4, 5 영역의 포인트 훈련을 통해 심폐지구력과 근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 4. 주의사항. 개인의 최대 심박수는 나이에 따라 다르므로 자신의 최대 심박수를 정확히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운동 중에는 자신의 심박수를 주기적으로 체크하여 적절한 영역에서 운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방법으로 훈련을 진행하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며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2. 조니러닝과 HIIT 장단점. 1. 운동 강도. 조니러닝. 낮은 강도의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이다. 심박수를 일정 범위로 유지하며 대화가 가능할 정도의 강도로 진행된다. HIIT. 고강도 운동과 저강도 회복 운동을 번갈아 가며 수행하는 방식이다. 운동 강도가 매우 높아 심박수가 급격히 상승하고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 2. 운동 시간. 조니러닝. 일반적으로 긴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수행된다. 운동의 지속성이 중요하다. HIIT. 짧은 시간 내에 고강도 운동을 포함하여 전체 운동 시간이 짧다. 각 세트의 고강도 운동은 보통 20초에서 1분 정도 지속된다. 3. 목표와 효과. 조니러닝. 주로 지구력 향상, 지방 연소, 심혈관 건강 개선을 목표로 한다. 지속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 감량이나 체력 증진에 효과적이다. HIIT. 체지방 감소, 근력 향상, 심폐 지구력 증진을 목표로 하며 짧은 시간에 높은 칼로리 소모를 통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다. 4. 부상 위험. 조니러닝. 낮은 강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다. 초보자나 회복 중인 사람에게 적합하다. HIIT. 고강도 운동이 포함되므로 부상의 위험이 더 높다. 운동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더 적합하며 올바른 기술과 준비가 필요하다. 5. 운동의 다양성. 조니러닝. 주로 달리기나 자전거 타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에 집중된다. HIIT.
다양한 운동을 조합하여 수행할 수 있어 운동의 다양성이 크다. 6. 회복 시간. 조니러닝 운동 후 회복이 비교적 빠르며 다음 운동을 위한 준비가 용이하다. HIIT. 고강도 운동 후에는 회복 시간이 더 필요할 수 있으며 근육의 피로도가 높아질 수 있다. 7. 체중 감량. HIIT. 짧은 시간에 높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다. 고강도 운동과 회복을 반복하는 방식이 대사율을 높이고 운동 후에도 칼로리 소모가 지속되는 효과를 제공한다. 조니러닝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 연소에 효과적이다. 장시간 운동을 통해 체중 감량을 원할 경우 적합하다. 8. 지구력 향상. 조니러닝 심박수를 일정하게 유지하며 장시간 운동하는 방식으로 지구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이다. 마라톤이나 장거리 달리기와 같은 지구력 스포츠에 적합하다. HIIT. 짧은 시간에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주로 고강도 운동을 통해 빠른 결과를 원할 때 선택한다. 9. 근력 및 체력 증진. HIIT. 다양한 운동을 조합하여 근력과 체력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다. 스쿼트, 푸시업, 점프 등의 운동을 포함하여 전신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다. 조니러닝 근력 증진보다는 지구력과 심혈관 건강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근력 운동과 병행하는 것이 좋다. 10. 심혈관 건강. 조니러닝 심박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다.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폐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HIIT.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고강도 운동으로 인해 심박수가 급격히 상승하므로 운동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더 적합하다. 11시간 효율성. HIIT. 바쁜 일정을 가진 사람에게 적합하다. 짧은 시간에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어 시간 관리가 용이하다. 조니러닝 긴 시간 동안 운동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경우에 적합하다. 운동 시간이 길어야 효과를 볼 수 있다. 12. 운동 경험. HIIT. 운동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더 적합하며 올바른 기술과 준비가 필요하다. 초보자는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다. 조니러닝 초보자나 회복 중인 사람에게 적합하며 부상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다. 이러한 기준을 바탕으로 자신의 운동 목표와 상황에 맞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필요에 따라 두 가지 방식을 조합하여 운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3. 조니 훈련이란? 조니 훈련이 무엇이며 조니 훈련이 중요한 이유를 이해하려면 몇 가지 기본적인 생리학부터 시작해야 한다. 조니 훈련은 대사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만 먼저 미토콘드리아에 대해 알아야 한다. 1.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로 알려져 있지만 그 역할은 훨씬 더 다양하다. 건강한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몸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1. 미토콘드리아의 중요성. 에너지 생산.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에너지원인 ATP를 생성한다. 이는 경주용 자동차의 엔진처럼 최상의 상태로 작동하기 위해 적절한 관리와 관심이 필요하다. 건강과 질병. 미토콘드리아 기능 장애는 심장병, 치매, 제2형 당뇨병, 대사증후군, 암 등 다양한 질병과 관련이 있으며 면역체계에도 영향을 미쳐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다. 2. 미토콘드리아 기능장애, 인슐린 저항성. 미토콘드리아 기능장애는 인슐린 저항성의 근본 원인 중 하나이다. 현재 약 50%의 사람들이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있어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하다. 질병의 징후. 최근 5년 10년 사이에 미토콘드리아 기능 장애의 증거가 발견되었으며 이는 제2형 당뇨병과 같은 질환으로 나타날 수 있다. 3. 미토콘드리아와 관련된 주요 요소. 1. 미토콘드리아 수. 보유한 미토콘드리아의 수는 신체의 에너지 생산 능력에 영향을 미친다. 2. 대사 유연성. 미토콘드리아가 포도당뿐만 아니라 지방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다. 유연성이 부족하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3. 미토콘드리아 효율성. 다양한 기질을 얼마나 잘 처리하는지에 따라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이 결정된다. 2. 조니 트레이닝과 미토콘드리아의 관계. 조니 트레이닝은 미토콘드리아 수와 효율성을 증가시키고 대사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대사 유연성이란 미토콘드리아가 지방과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항대사 유연성의 중요성. 에너지 활용. 낮은 심박수에서 미토콘드리아는 포도당 대신 지방을 주 연료원으로 사용해야 한다. 이는 신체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데 필수적이다. 미토콘드리아 기능. 미토콘드리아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대사 유연성이 저하되어 약 75%의 사람들에게서 지방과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한다. 두 대사 유연성 저하의 원인. 운동 부족. 운동량이 적거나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지방을 잘 사용하지 못하고 걷기만 해도 포도당을 연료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대사 유연성이 떨어진 상태를 나타낸다. 건강 문제, 인슐린 저항성, 제2형 당뇨병, 대사 증후군 등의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대사 유연성이 저하된다. 3. 젖산염과 건강. 젖산염 축적. 대사 유연성이 떨어지면 과도한 젖산염이 생성되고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저하되어 젖산염 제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로 인해 젖산염이 빠르게 축적된다. pH 변화. 젖산염은 수소 이온을 동반하여 주변 환경의 pH를 변화시킨다. 이로 인해 쇠약과 피로가 유발된다. 건강에 미치는 영향. 만성적으로 높은 젖산염 수치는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며 관련된 연구 결과가 많이 존재한다. 3. 조니 심박수 트레이닝과 미토콘드리아 기능. 조니 심박수 트레이닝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더 오래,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 과정에서 글리코겐 저장량을 보존하고 고강도 운동을 위한 연료 공급을 최적화하는 데 기여한다. 1. 글리코겐과 젖산염. 글리코겐의 역할. 글리코겐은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고강도 운동 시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 포도당 사용의 최종 산물 중 하나가 젖산염이다. 젖산염의 활용. 젖산염은 훈련된 사람의 경우 세포로 다시 운반되어 연료로 사용될 수 있다. 이를 위해 활성 수송체인 MCT1이 필요하며 조니 운동을 통해 이 수송 단백질의 생산이 증가한다. 2. 미토콘드리아와 대사 건강. 미토콘드리아의 중요성. 미토콘드리아는 지방, 포도당, 젖산염을 연료로 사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한다. 미토콘드리아의 건강은 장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대사 기능 장애는 암, 면역체계 문제, 치매, 심장병, 제2형 당뇨병 등 여러 질병과 연관되어 있다. 근육 섬유의 역할. 우리 몸의 근육은 1형과 2형 섬유로 나뉘며 1형 섬유는 미토콘드리아가 풍부하고 지방을 선호한다. 반면 2형 섬유는 포도당을 연소하여 젖산염을 생성한다. 3. 피로와 젖산염. 피로의 원인. 젖산염과 함께 축적되는 수소 이온은 근육 세포 주변의 pH를 변화시켜 근육의 힘을 약화시킨다. 수소가 축적되면 근력이 50% 이상 손실될 수 있으며 이는 피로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다. 훈련의 목표. 조니 훈련에서는 1형 섬유를 주로 사용하고 2형 섬유의 활성화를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젖산이 축적되는 것을 최소화하고 일정 수준의 젖산염을 유지하여 운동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4. 결론. 조니 심박수 트레이닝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최적화하고 지방과 젖산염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를 통해 글리코겐 저장량을 보존하고 피로를 최소화하며 전반적인 대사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다. 이러한 훈련은 장기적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4. 심장과 운동의 관계. 1. 심장의 근육성. 심장은 근육으로 과도한 사용이나 오버트레이닝으로 인해 지치거나 손상될 수 있다. 심박수가 낮은 사람들이 더 오래 사는 경향이 있는 이유 중 하나이다. 이 운동의 적정량. 연구에 따르면 주당 2.5-5시간의 중등도 또는 격렬한 신체 활동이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률을 낮추는 데 가장 효과적이다. 그러나 주당 10시간 이상의 운동은 건강상의 이점을 감소시킬 수 있다. 3. 기대 수명. 중년기의 신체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들보다 평균적으로 8년 더 오래 사는 것으로 나타나다. 3. 운동의 효과. 걷기와 사망 위험. 하루에 6,000보를 걷는 것만으로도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 위험이 크게 개선된다. 달리기와 유산소 효과. 주당 10-15마일을 달리는 경우 유산소 운동의 효과가 감소하기 시작하며 50마일 이상 운동하는 경우 ACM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38%까지 감소할 수 있다. 5. 결론. 운동은 심장 건강과 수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 개인의 신체 상태와 목표에 맞는 균형 잡힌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이다. 5. 오버트레이닝의 원인. 오버트레이닝은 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문제로 특히 운동 강도가 높거나 빈도가 잦은 경우 더욱 주의해야 한다. 다음은 오버트레이닝의 주요 원인, 증상, 그리고 예방 방법에 대한 정보이다. 1. 증상. 1. 과도한 운동.
매일 혹은 너무 자주 고강도 운동을 수행하면 신체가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진다. 2. 부적절한 회복. 충분한 휴식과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오버트레이닝의 위험이 증가한다. 3. 스트레스. 정신적, 정서적 스트레스도 신체의 회복 능력에 영향을 미쳐 오버트레이닝을 유발할 수 있다. 2. 오버트레이닝의 증상. 신체적 증상. 안정시 심박수 증가, 기초체온 상승, 심박수 변동성 감소, 운동 능력 저하, 정신적 증상, 기분 변화, 운동에 대한 욕구 감소, 피로감 증가, 부상 위험, 스트레스 골절, 건병증 등 부상의 위험이 높아진다. 3. 오버트레이닝의 장기적 영향. 영구적인 심장 손상. 만성적인 오버트레이닝은 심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운동선수의 경력에 미치는 영향. 많은 운동선수들이 오버트레이닝으로 인해 경력을 잃거나 성과가 저하되는 경우가 많다. 3. 예방 방법. 1. 운동 계획 조정. 운동 강도와 빈도를 조절하고 충분한 회복 시간을 포함시킨다. 2. 신체 신호 인식. 피로감, 통증, 기분 변화 등 신체의 신호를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한다. 3. 균형 잡힌 훈련. 다양한 운동을 포함하여 특정 근육군에 과도한 부담이 가지 않도록 한다. 주의사항 및 팁. 수축이 잘 돼야 이완이 잘 된다. 이완이 잘 돼야 수축이 잘 된다. 흔하게 몸의 반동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럴 경우 전신운동으로 전신운동을 원한다면 추천하지만 아니라면 최대한 무릎과 허리의 움직임을 제어해야 한다. 항상 올바른 방법을 숙지하고 운동하기 바란다. 또한 어떤 운동을 하든 자세를 잘 유지하기를 바란다. 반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과한 중량을 억지로 들고 있다거나 잘못된 습관이 자신도 모르게 몸에 배어 있다는 것이다. 이것을 자각했다면 스스로 고쳐나가길 바란다. 운동 자세 또한 운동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물론 부상을 예방하는 측면도 있지만 제대로 된 근육 발달을 위한 것이기도 하며 다른 것을 다 제쳐놓고라도 멋이 없다. 폼이 안 나고 너무 아마추어 같아 볼품없다. 몸은 멋있는데 운동 폼이 이상한 사람이 있는가? 이상하게 운동하면 당신은 어디서든 운동하는 사람이 아닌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게 된다. 전혀 멋있어 보이지 않는다는 소리다. 그러니 제대로 된 자세로 운동하여 올바른 근육 성장을 이루길 바란다. 호흡. 수축할 때 뱉고 이완할 때 마시는 이유는 호흡을 뱉을 때 근육이 수축하고 호흡을 마실 때 근육이 늘어나기 때문이다. 근육은 호흡을 내뱉을 때 함께 수축한다. 반대로 호흡을 마시는 경우 근육은 늘어나기 때문에 호흡을 마시는 것은 근육을 이완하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한다. 처음에는 무게 없이 근육의 움직임을 느끼도록 맨몸으로 연습하는 것이 좋다. 무게 없이 맨몸으로도 충분히 자극이 전달된다. 근육은 무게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다. 근육은 움직임 자체로 사용되는 것이다. 집중. 근육의 느낌을 잡는 것을 어려워하지 말아라. 근육의 모양인 결과 운동 진행 방향을 상상하고 집중하면 된다. 선수처럼 느끼려 하지 마라.
느껴지지 않는다. 당신은 프로 선수가 아니다. 꼭 느낌을 컨트롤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결국 뇌가 하는 것이니 상상과 집중만 제대로 하면 된다. 자극에 연연하지 마라. 저절로 되기도 하고 안 돼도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생각과 집중이다. 그러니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다. 그러면 몸은 뇌의 명령에 따라 움직임으로 집중하고 상상만 하면 된다. 이것은 선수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경력과 상관없이 집중과 상상으로 근육의 성장은 달라진다. 그만큼 중요한 것은 집중과 상상이다. 뇌피셜. 여기서의 내 설명은 예를 들기 위해 비유적 표현을 쓴 것이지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다. 오해의 소지가 존재하며 내 주관적인 생각과 더불어 해부학적인 내용에 비춰 설명한 단순한 지표라고 말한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이다. 또한 사람의 몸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의학과 과학이 공개한 내용들은 추측일 뿐 정답이 아니다. 누군가 정답처럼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이다. 그가 창조주인 신이 아니라면 말이다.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정보는 데이터와 통계, 일부의 실험으로만 결정된 것들이다. 전 인구의 통계도 아니며 그저 추측론일 뿐이며 또한 다수의 의견이 답은 아니다. 그저 일정 조건에 맞춰진 통계를 따른 동의일 뿐이다. 그러니 정보는 정보로서 활용하고 자신의 경험적 데이터와 더불어 잘 선택하고 판단해야 할 것이다. 당신의 심장이 왜 뛰는지 아는가? 모른다. 그냥 뛴다. 의학적으로 추측할 뿐 숨을 쉬는 것도 심장이 멈추지 않는 이유도 우린 아직 모른다. 그러니 어떤 것도 믿거나 맹신하지 말고 참고만 할 뿐 자신의 몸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운동 방법을 찾아 나가길 바란다. 5. 마무리. 근육 운동을 할 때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음식을 씹느냐 삼키느냐와 같다. 음식을 삼키면 맛을 모르고 씹으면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삼킨 음식의 맛을 뇌가 인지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듯 생각 없이 운동을 한다면 근육이 제대로 사용되지 못하고 삼킨 음식처럼 맛을 인지하지 못한 근육은 움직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결과로 성장은 늦어진다.